어쌰, 녹화 시작자. 오늘 게임 위쳐 가보도록 하죠. 저번에 퀘스트를 깨다 말았지?
르빠삐용 이 운 좋은 서두르지 말자고.
뭐 어떻게 가라고? <clears throat> 아, 강제로 해라? 너무 좋지?
빈 포마드 가위가 완전히 닳았는 걸. 강한 꽃 이걸로 머리를 자를 순 없었을 텐데.
신경 쓰지 마세요.
이건 너무 가위가 완전히 닳았는 걸.
제가
이걸로 머리를 자를 순 없었을 텐데.
너무 <laughs> 많이 눌러가지고
이 병도 비었어.
여러 개가 나와버려?
주변의 모든 것들이 발라드 소재라고 하죠. 누군가 써주길 고요.
그 미안한데 나 쟤네들하고 한 번만 놀고 와도 될까? 얘네랑 잠깐만 놀고 올게. 이거 누구한테 말 걸어야 돼?
레비오다야, 몸이 마음만큼 떨어지지라.
야, 천천히 해. 서두르지 말자고.
누구한테 말 걸어야 되니? 너야?
숨 쉴 틈도 주지 마라.
혹시 참가하실 건가요?
네?
생각 중이야.
그럼 딱히 놀랄 것도 없겠군. 잘 새겨두는 게 좋을 거야. 여기서
그게 사내 머리빗은 평범한 싸움꾼이 아닙니다.
참가하지.
좋아, 시작하지.
<laughs> 무릎이 사시나무처럼 떨리는데 어쩌지?
빨리 이 멍청한 시합을 끝내자고.
난 이 근방 최고의 도발꾼이야. 너처럼 근친교배한 사냥개 따위한텐 안 져. 알겠어?
니, 지금 네가 얼마나 지금 멍청해 보이는지 알아?
그게 도발인가? 네 개소린 정말 한심하고 멍청해. 개가 구역질하는 소리가 차라리 그럴싸해.
오, 그렇게 나오신다. 그럼 내 현란한 말장난을 보여주지. 넌 엉성한 엉터리 엉덩이 총기 같은 놈.
이거는 최후의 수단 아니야?
착각은 금물, 그건 네 누나 얼굴. 질병의 면역인 나도 네 누나와 키스하면 이승 탈출.
넌 우리 누나 요강 비울 자격도 없는 놈. 이 더러운 돌연변이 놈. 인격도 없는 놈.
그러게 애초에 말싸움을 걸지 말았어야지.
그러게 애초에 말싸움은 왜 걸어? 꼬리 내리고 도망가지 않은 걸 후회하게 만들어.
넌 못돼. 아, 인정하지. 사람 열받게 하는 방법을 잘.
안 싸우겠단 건가?
왜? 네가 이겼다고 했잖아.
어? 뭐야, 안 싸우겠어?
위쳐가 사내 머리빗의 특기인 재치 대결에서 승리했습니다.
말솜씨가 대단하더군. 뭐 오늘 내 몸 상태가 별로긴 했어. 그렇지 않았다면 널 박살냈겠지.
네가 박살났지.
말로만 싸우냐?
이제 마에스트로에게 도전하기 전에 챔피언 둘을 더 물리쳐야 합니다.
제대로 비벼야 될 거 아니야?
고요한 물은 호트빌의 협잡꾼 골목 근처에서 찾아보십시오. 거인상은 성 세바스티앙의
그거 나머지 둘은 내키면 가겠소. 어디? 아, 저기였구나.
야, 천천히 해. 서두르지 말자고.
<clears throat>
얘들아, 서라! 본때를 보여주자! 나 기억해? 내가 너한테 전환이 필요해요.
다시 왔어?
전개가 영 느리네요.
뭘 찾다가 말았지? 흔적 계속 찾아야 되나? 와우.
자물쇠가 그대로야. 강제로 침입한 건 아니군.
뭔가를 훔치려는 건 아니야.
이 병도 비었어.
저 병이 뭐 물컵 같은 거야? 뭐야 저거?
이발사의 일지야. 손톱 관리, 머리 말기, 신트라 꽁지머리, 리비아 말총머리, 뱃사공머리. 노비그라드보다 유행이 뒤처졌군. 아, 예약 기록이로군. 마지막은 레이디르 퐁피두 들어본 적 있나?
네, 사랑스러워 나가시죠. 장례인은 10년 동안 그 아가씨의 머리를 해왔어요. 완전히 결백하죠.
여기 스케치가 있는데 지도 같군. 뭔지 알아보겠나?
어딜 가리키는지는 알겠습니다. 하지만 여긴 아무것도 없어요. 그냥 들판과 목초지인데.
알 것 같군.
저도요.
그거는 가보면 알겠지.
아마도요.
<clears throat>
주변을 둘러봐도 별거 없는 걸. 면도기와 포마드는 있지만 깍새는 없는 곳.
잠깐 조용히 해봐. 이발사한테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 것 같아. 침입한 흔적은 없어. 싸운 흔적도 없고. 내 생각에 이 사람은 그냥 포마드 재료를 구하러 간 거야. 포마드를 다 썼으니까.
맞아요. 포마드 재료를 쓸 꽃잎을 모으러 도시 밖의 목초지로 나간 거겠죠. 거기서 트롤한테 잡아먹힌 거예요. 아니면 사이클롭스나 어느 쪽이든 훌륭합니다.
트롤이나 사이클롭스가 들판에 있어?
지도에 있는 장소를 찾을 수 있겠나?
물론이죠.
그럼 앞장서.
큰 놈들 아니야? 그게 그냥 들판에 덩그러니 있단 말이야? <clears throat> 말도 안 되는 개소리야! 아, 이거 잠깐만 퀘스트 바꿔야 되는데? 저게 뭔 퀘스트였지? 레벨 좀 낮은 거일 건데.
이거다. 위쳐를 노래하네. 따라가야 돼? 근데 나 걷고 있냐? 지금은 할 수 없다니. 아니, 왜 안 따라오는 거야? 저기요? 너 뭐 노래를 들어야 되나? 아, 삐니 어서, 아, 오케이. 삐니 어서 오세요. 너 전력 질주 가능?
쉐이들이 가두는 눈부신 하늘 아래 시간의 무심함 알리는 모래
그 노래는 부르지 말아줄래? 굉장히 짜증나거든? <coughs>
덩클 얽힌 벽 너머로 나갔네.
아하이, 거 진짜.
불쌍한 이발사 찾으러 미지의 세계로.
계속 그러면서 갈 건가?
그래. 다물어 제발.
안나 헨리에타 공작 부인 만세!
<clears throat> 아직 안 좋아요. 최대한 목소리를 내려고 하는데, 아, 근데 나오기는 해. 나오긴 하니까 뭐 다행이긴 하죠. <clears throat>
이끼 덮인 묘지에 작별 고했네.
아이,
망설임 없이 힘차게 나갔네.
뭔 소리야?
아,
아, 벌 소리구나. 아씨, 깜짝이야. 나 근데 왜 못 달리냐? 뭐야? 왜 안 달려줬지?
보시죠. 지도의 그 장소입니다.
저기 밑에 뭐가 있긴 한데.
젠장, 피해!
아, 살려줘요, 위쳐.
아, 퍽. 아, 퍽! 나 한번 죽겠다. 죽고 다시 와야겠다 이거.
열어주세요. 이게 뭐 어쩌라고요?
웬?
쓰레기 자식아, 이제 어쩔래?
와, 이거 어떻게 안 죽었냐?
으! 이거 하나 또 나오면 나 못 이겨.
저건 무슨 괴물이었죠?
아키스포.
아키스포어.
근처에 또 있을까요?
알 수 없지.
당신의 예리한 감각엔 뭐가 느껴지죠?
네가 달아나고 싶다는 거.
<laughs> 아, 농담도 참.
이거 뭐야 이거는?
계속 가시죠. 당신이 절 보호해 주실 거잖아요. 그렇죠?
아닌데?
아닌가요?
아, 노래를 안 부른다면 보호해주지.
지도의 두 번째 장소로 위쳐의 검술에 책이 솟구치네. 아키스포의 핏덩이를 뒤덮었네. 내 장에서 이발사가 떨어지진 않았네.
안 해.
대신 다른 악당 소나기에 떨어졌다네.
니 알아서 가, 이 새끼야. 안 해.
멜링가한테 보고할 수는 있지만 내가 판단할 일은 아니요.
진짜 어색하게 부르는 너무 싫어. <laughs> 너무 싫어.
저게 장루이의 바구니예요.
뭐야?
이건 몰라볼 수가 없죠. 분명 여기 있던 거예요.
템 파밍하다 찾았네?
꽃잎 한 바구니. 그 포마드와 같은 냄새가 나는군.
흔적을 찾아야 돼? 아, 냄새 따라가면 되나?
단서
풀이 뭉개져 있어. 발자국이 여러 쌍. 피도 약간 있고. 네 말이 맞았군. 문제가 생긴 거야.
휴, 운이 좋네요.
여러 명이라면 도적들한테 납치당한 거 아니야?
사이클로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조용히 좀 해라 새끼야 좀.
그래서 아직 추적 중인가요?
그거 진짜. 으이씨. 여기 동굴 하나 있는데? 여기네. 여기다 가둬버리고 이거 무너뜨려버리면 안 돼?
돌로 된 지면이야. 흔적이 끊겼군. 동굴 속으로 들어갔어.
이런, 무서울 정도로 어두컴컴하네요.
공포에 대한 운율은 준비를 안 했나 보지.
믿으세요, 기사님. 이 머리는 최신 유행이라고.
도적놈들 많네.
병신 새끼가 그딴 개소리를 지껄였지. 최신 유행? 코벼가 뭐 어쨌다고? 여긴 닐프가드야 이 새끼야. 존만한 게.
어떻게 된 거지?
어떻게 된 거냐고? 저놈이 내 머리를 잘랐지. 날 무슨 병신 쓰레기처럼 만들어놨다고. 뭐라고 해야 할지도 모르겠군. 쪽팔려서 토너먼트에도 못 나갔다고. 용맹함을 증명했을 텐데, 마드모아젤 비비엔 드 타브리스를 얻었을 텐데, 이 개자식이 유행 타령만 하지 않았어도 머리털 때문에 기회를 놓쳤어.
얼마나 <laughs> 이상하게 잘라놨길래.
씨발.
그대로 되갚아주고 있나 보군.
이건 시작일 뿐이야. 뭔가 더 잘라내야 하지 않을까 아직 고민 중이거든.
기사답지 못한걸?
그다지 기사답지 못한 걸. 명예는 어디 갔지? 공작새에 대고한 맹세는 또 어떻고?
당장 꺼지지 않으면 신성한 새의 맹세코 멱을 따버리겠다.
내 멱을 딴다고.
전투 태세로 일어나 싸우라. 그대에게 결투를 신청한다. 너희는 끼어들 생각 마. 이런 세상에 이거 기사다운 걸.
일기토야?
좋아.
내 칼 이게 보이냐?
모두 들어봐요, 멋진 이야기.
아, 너 좀 조용히 좀 해!
멍청한 기사의 엉덩이를 걷어찬 위쳐 이야기.
야, 새끼야! 조용히 해!
내장을 끄집어내주마. 그리고 그 엉터리 이발사도 똑같이 만들어주지.
방패 깨졌쥬? 뒤져. <clears throat>
이만 시간이 늦어서 저희는 가볼게요.
르파피용, 레비오다의 상처요. 네가 날 구했어. 마지막 순간에.
천만에. 장루이 리도빅이라고 했나? 빨리 여기서 나가자고. 안 그러면
둘 다 조용! 완성했어요. 공포로 얼어붙은 기사와 종자들 하늘로 위쳐의 검.
아우, 시끄러, 새끼야. 아, 내 보상은 너한텐 돈을 두둑히 받아야 될 것 같아.
내 보상은
내 귀가 썩어버렸으니.
당신께 저작권료의 상당 부분을 드리겠습니다. 지불 일자는 글쎄요, 반년마다 가능할지도요. <laughs>
당장은 주머니가 비었다는 거군.
<clears throat> 마스터 위쳐, 큰 빚을 졌습니다. 제가 기꺼이 보상을 지불하죠. 원하시면 언제든 머리를 잘라드리죠.
아니야, 안 가.
고맙군. 그럼 이만.
얼마? 150 준 거야 방금? 150이면 뭐 많이 줬다 생각하지. 상자 있네? 녀석의 성대를... 아니다. 싸게 쳐졌네 그래도. 상자를 깠는데 왜 저거밖에 안 나오지? 그럴 리가 없잖아. 나 어디로 나가 근데? 어디로 들어왔냐? 이쪽이야. 오면서 다른 상자는 안 보였는데 쓰레기가 나왔는데? 좋은 건가? 쓰레기잖아! 버려. 버리는 키가 R. 신발은 이따 신어야 되고 나중에 레벨 올라가면 이것도 버리고 칼도 버리고 이제 레벨 안 올라가는 거 다 버려도 되지. 강철무기인데 한동안 그냥 요거 쓰다가 요걸로 바꿔버려. 두 개. 이 두 개로 바꿔버리고. 뭐야 이건 또. 45레벨? 2레벨만 더 올라가면 되네. 그 다음에 나 또 뭔 퀘스트냐 아까. 주먹질은 나중에 해도 될 것 같고. 경매가 열릴 장소로 가. 이것도 궁금하긴 한데 경매 한번 갔다 와볼까? 나 지금 돈 얼마 있니? 6,000원이면 돈 더 들고 가야 되는 거 아니야? 저 장비를 다 팔 걸 그랬나? 아, 괴물 뚝배기를 팔아버려도 돈은 줄 건데. 야영지의 상인들이 카드를 팔까? 의뢰를 내건 사람. 저 상인 궁금하다 아까. 상인들. 그다음에 근처 어디에 마을이 또 있을 건데 이런데. 아, 찍은 데 아닌가 저기는? 나 찍은 데 같은데? 마을을 들려서 카드를 다 사버려야지. 제일 큰 마을이 근데 여기밖에 없어. 위 밑에 쪽에는 상점이 없나? 이쪽에 여기도 있을만한데? 토너먼트장에도 상점이 있는데 여기라고 없겠어? 여기 가니? 안 되니? 안 되니? 여기까지 제일 빠르게 갈 수 있는 길. 핑을 여기다 핑을 찍는 키가 오른쪽. 그 다음에 일로 가서 왜? 아, 간판이 없지? 하하씨. 근처에 쭉 직진. <clears throat> 뭐야? 누가 비명 질렀는데? 잘못 들었나? 비명 소리가 아니었나?
적 포도주를 마실 줄 알아야 마누라를 휘어잡는.
믿을 수가 없어.
됐지.
<coughs> 위쳐 참 특이한 게 위쳐를 하기 전까지는 귀찮은데 막상 키고 나면 또 재밌어. 이게 더빙이 되고 나서 더 재밌어진 것 같아. 더빙 되기 전까지는 그냥 귀찮은 게임, 말 많고 귀찮은 게임이었는데 더빙 되고 나서 귀에 쏙쏙 때리 박히니까 집중이 잘 돼. <clears throat> 모든 게임이 다 더빙이 되면 얼마나 좋을까?
왜 이래요?
<clears throat> 여기 어디에도 있을만한데 술집 같은 거? 이 정도 크기면 있는 거 아니야? 그치, 있지. 내가 뭐라 그랬어? 있다고 했잖아. 이쪽에도 상인 표시가 있는데 어디 있지? 아, 여긴가? Hello?
신선한 고기.
아저씨 혹시 궨트 카드 파시나?
좋아.
이 동네는 왜 카드를 안 파니?
바쁜 건 아는데 궨트할 시간은 있겠지.
듀얼! 새로운 카드 생긴 거고 저번에 덱을 새로 맞췄나 내가? 눈깔이랑만 했지? 가자. 눈깔 하나랑 요거 두 개 나와 있고 날씨 카드 하나에 허수아비 하나. 허수아비는 혹시 모르니까 일단 냅두고 이걸 버릴까? 버려볼까 한번? 쳇! 공성 버려. 뭐 나왔냐? 뭐 나왔냐? 시리. 시리면은 일단 이거 먼저 두 개 먹고 로치가 나오면 큰일 난다. 오케이, 괜찮아. 허수아비 둘. 저거 나한테 다시 올 거야. 너 나랑 허수아비로 핑퐁 한번 해볼래? 줘. 고마워. <laughs> 다시 줄게. 기권. 오케이. 잘 먹고 갈게. 카드 수는 똑같네. 근데 나 이겨야 되잖아 생각해보니까.
아, 저도 상관없나? 다음 턴에 그럼 나 무조건 이겨야 되고. 근데 지금 이기면 천천히 가도 돼. 그러면 이걸로 얘를 부시는 건 좀 멍청한 생각인가? 나중에 쓰는 게 낫겠지? 얘가 좀 카드를 여러 개를 소환하니까 일단 이겨보자. 그러면 저거를 다시 내줄까? 너무 좋은데 그러면? 단델라이온 나왔고요. 이러면은 일단 너 먼저 나가있어. 이거 하나 깨지고 <clears throat> 단델라이온 8에 묘지에서 소환하면 2배 되지? 주르륵 나오고. 아, 이거 옆에 증가하는 거구나. 그럼 저거 3장 다 꺼낼 때까지 기다려야 돼. 그 다음에 써버리면 한 번에 다 날아가니까. 일단은 이름이 뭐였더라? 아, 예니퍼. 예니퍼는 기다려. 8. 이러면 내 큰 그림이 없어졌다? <laughs> 큰일 났다. 야, 그 소환해봐. 그거 할 거 없나? 어우씨, 어떡하지? 로치를 소환을 해야 돼. <clears throat> 아직 기다려. 저 6 때문에 써도, 아, 7 때문에 쟤가 죽어. 그럼 난 여기서 내가 취해야 될 행동은 이게 하나가 뜰 때까지 기다려야지. 낼 때까지. 5장? 홀리 씨. 뭐 2장이나 갖고 있냐 저거? 지금 부셔버려도 되지 않을까? 곰탱이가 8점인가? 몇 점이지 곰이? 아, 그리고 이건 조금 그런데 지금. 몇 점이냐 저게? 8?
최대한 보내봐. 만약에 역전할 것 같으면 곰탱이를 부셔버려야 되니까. 오케이. 오케이, 16. 한 장 나왔지? 그냥 부셔버려. 40점에 저것도 12. 엄마 잠깐만. 얘가 한 장 지금 있었으면 딱인데. 끝났쥬? 아, 꺼져. 이지!
말만 하십시오. 다 있습니다.
데드락 인간들 맨날 <laughs> 게임하면 이지 이지 거리니까 나도 이지하고 있네.
숲속은 마땅한 무리 구름 사이로
이지가 입에 붙어버렸어.
우리
것이.
뭐야 여기야?
오빠도 들어오세요.
마담 괜찮으실래요?
아, 저희가
아니 시끄럽고 괜찮으실래요? 이쪽은 뭐 판매를 안 하네?
내 취향은 혹시.
이런.
토토토토리로. 이게 원거리 카드 파괴하는 거였나? <coughs> 어머 아파. 아. 눈깔 하나에다가 공성을 버려도 되는데 허수아비 일단 두 개 냅둬보고 원거리가 두 개, 여기에 나팔을 하나, 두 개, 세 개, 네 개니까 아, 나팔 있어도 되겠다. 됐다, 가자. 2점에 눈깔 하나 두 장 먹고. 아, 까비 눈깔 안 나왔네. 이거 지 덱에서 하나 빠져? 왜 7장이지? 8장이어야 되지 않나? 하나. 지 덱에서 하나 빠져나간 것 같은데? <laughs> 상대 쪽에 있는 것도 내가 가져올 수 있으면 너무 좋은데. 머리를 한번 써봐? 이걸 부시면 얘가 소생을 하지 않을까? 얘 카드에 소생 카드가 좀 많이 있잖아. 부셔보자 한번. 그럼 이걸 왠지 나도 써줄 것 같아. 그럼 그거를 허수아비로 데리고 와서 다시 줘. 지금 몇 점이야? 14점?
얘네 원거리 쪽에 좀 내려나? 앞쪽으로 내네. 뭐 제일 센 거 파괴하는 거니까 일단 하나 내두고. <clears throat> 어? 뭐야 이게? 당신이니까 얘 카드에 있는 걸 사용한다는 거겠지, 내게 아니라? 그걸 왜 썼니? 그럼 멍청이를 봤나? 왜 썼을까 저걸? 지 이제 여기에 고치려고 하는 거 아니야? 이쪽으로 다 내겠는데? 여기에 막혔으니까? 와우. 세상에 이런 바보를 봤나? <laughs> 아이고. 허허. 아, 저 내 좀 너무 좋은데 안 낼 건가 봐. 아, 그냥 갖고 있을 걸 그랬나? 다음 턴에 쓰려나? 7장인데 7장 중에 시잘데기 없는 게 좀 많아. 한 장을 더 내, 아니면 요걸 한번 써버릴까? 쓴다면 게롤트 내가지고 로치가 나오니까 앞에다 다 내네? 5가 2장?